네, 안녕하세요. 위닝스탁입니다. 자, 오늘부터 좀 큰 변화를 좀 가져보겠습니다. 아, 제가 이제 그동안 어, 주식에 대한 트레이딩에 대한 그 연구를 어, 지속해서 해왔는데요. 어, 새로운 매매 기법으로 오늘부터 좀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. 그리고 저희 방송도 이제 이 방송 name이 위닝스탁 세력주 매매법에서 어, 밸런스, 위닝스탁 밸런스 트레이딩으로 바꿀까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음, 좀 새로운 시즌이 시작된다. 어, 요렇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름을 이제 밸런스 트레이딩이라고 한번 음, 만들어 봤는데요. 어, 제 기법에 좀 의미도 어느 정도 좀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그런 이름입니다. 어, 저는 이제 어, 주식 전업 투자를 하고 있기도 하지만 또 주식에 대한 연구를 해서 그 연구한 바를 이렇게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강의도 이렇게 해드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그래서 이제 꾸준한 그 주식시장에 대한 공부를 어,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. 어, 연구를 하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그 연구가 어, 어느 정도 이제 성과가 나와서 이 연구 성과에 대해서 어, 이름을 이렇게 지어서 저희 방송 이름을 어, 요번에 세력주 매매법에서 밸런스 트레이딩으로 어, 바꿀까 합니다. 네. 뭐 기존에 방송 보시던 거 뭐 불편한 거 하나도 없고요. 예, 그냥 요렇게 좀 어, 이런 이야기를 한다, 이렇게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기존에 뭐 저희 이제 트레이 그 타겟 프라이스 같은 거 이제 알려드리고 뭐 그런 거 어, 다 비슷하고요. 음, 좀 특색이 있는 것은 앞으로 이제 공개 방송과 저희 또 커뮤니티 게시판에 이 제가 하는 이 밸런스 트레이딩에 대한 예시, 제가 매매한 것을 조금 보여드릴까 합니다. 그래서 어, 요 사진 보시면 이게 오늘 제가 이제 그 밸런스 트레이딩으로 어, 한국 주식 이렇게 장중에 단타 한 건데요. 어, 이렇게 이제 단타는 크게 수익을 목표로 잡지 않고 이렇게 짧게 짧게 치는 것이 이제 단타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단타로 이용해 볼 수도 있고 음, 스윙이나 중장기로 이용해 볼 수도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전체 시황을 이렇게 읽어낼 수 있는 것도 이 밸런스 트레이딩의 또 그 한 부분입니다. 그리고 미국 주식도 또한 이제 앞으로 제가 어 그 방송을 통해서 또 이 주식이 좀 이 트레이딩 기법에 이제 맞는 그런 주식이다. 어 이런 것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이게 이제 완성도가 어 이제 확실히 이제 완성도가 이제 높아지면은 제가 이제 그 저희 주식 강의 어 출시도 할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거 염두에 두시고 방송을 보셨으면 어 많은 참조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. 어 자, 그러면 또 저녁 방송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부터는 위닝스탁 세력주 매매법에서 위닝스탁 -밸런스 트레이딩으로 어, 방송 제목이 바뀌니까 네, 낯설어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네, 일단 저녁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